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알고 보는 성경 신약편 함께 시작해 보기를 원합니다. 저번까지는 어, 이 신약 시대의 중요한 개념들을 조금 이야기를 했다면, 오늘부터는 신약 시대의 그 사회 모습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나눠보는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가장 첫 번째로 우리가 이야기하기 원하는 것은 바로 이 결혼. 우리 인생의 아주 커다란 중요한 사건, 아, 사건, 이벤트, 축복? 네, 그 결혼에 대해서 한번 우리 나눠볼게요. 자, 우리는 결혼할 때 저도 기억이 나요. 저희 탁, 저희 그 지금, 지금의 아내를 탁 만나가지고 그 엘에이에 이제 싹 이게 막 한 바퀴 쭉 돌아가는 그 호텔 라운지 딱 데리고 가서 비싸진 않지만 정성껏 준비했던 그 반지 딱 꺼내면서, 원래 영화 보면 멋있게 무릎 쫙 꿇고 하는데 이 한국 그 일 세들한테는 좀 쉽지가 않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냥 오다 주웠어 뭐 이런 느낌으로 결혼하자 딱 이렇게 <laughs> 했던 뭐 그런 기억이 있는데, 우리는 결혼을 결혼하기에 있어서 사랑이라는 이 그런, 음, 감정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합니다. 근데 신약 세대는 달랐어요. 여기 보면은 우리, 우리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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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하다가 같이 그냥 살아요. 딱 이렇게 제가 이렇게 써놨죠. 그 이유는 대부분 성경시대의 결혼은 누가? 부모가, 그 중에서도 특히 누가? 아버지의 결정에 의해서 이렇게 정해지게 됩니다. 왜냐면 이 결혼은 어, 사랑하는 두 남녀의 이게 연합이 아니라 두 가문의 연대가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게 아버지가 결정하게 돼요. 아버지가 뭘 결정하느냐? 누구와 언제 결혼해라 라는 것을 결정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이제 결혼하는 그 과정을 보면은 신랑 측에서 지참금을 준비해서 신부 아버지에게 줍니다. 돈을 주죠. 그리고 신부 아버지는 이 지참금을 받아다가 대부분은 이렇게 본인이 꿀꺽, 아, 꿀꺽이란 <laughs> 표현 좀 그렇고, 대부분은 본인이 이제 힘들게 딸을 키웠으니까 이렇게 갖고 일부를 이제 딸에게 이렇게 줘서 가서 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뭐, 그, 그런 뭐, 뭐라고 해야 되죠? 그런 분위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딸에게 돈을 주지 않는 그런 아버지도 이, 존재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런 간단한 프로세스가 있었는데, 자, 또 한번 더 살펴볼게요. 우리는 요즘은 그런 게 거의 없어요. 저도 뭐 안 했고, 어, 근데 저희, 제 기억에 저희 어머니, 저희 어머니 때만 해도 약혼식이란 걸 했던 것 같아요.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약혼식을 진행해서 우리 뭐 결혼하기로 약속합니다라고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결혼식을 진행합니다. 그, 어, 우리 같은 경우는 예전에 약혼식을 했을 때 약혼을 하고 나서 결혼을 하지 않게 되면 결혼이 사실 우리는 파혼이라 그래요. 파혼. 그냥 결혼이, 결혼이 끝났어요. 아, 끝난 게 아니라 결혼이 그 취소됐어요. 파혼이에요. 근데 고대 신약 시대에는, 예수님 당시에는 약혼을 예전 우리와 동일하게 약혼을 하고 나서 결혼을 진행했는데, 만약 약혼을 하고 나서 그 결혼이, 결혼이 이렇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파혼이 아니라 이혼입니다. 이혼. 약혼을 했을 때부터 결혼식은 하진 않았지만 이미 결혼하게 된 거예요. 자, 그래서 그 과정이 어떻게 됐냐? 그 신랑과 신부가 약혼식을 하게 됩니다. 약혼을 하게 되고 신랑은 이제 자기 아버지를 따라서 다시 집으로 돌아가서 신랑 수업을 받게 됩니다. 이제 남자로서 한 가정을 이끌 수 있는 기술이나 뭐 그런 것들을 다 배우게 되는 거죠. 그리고 마찬가지로 신부도 약혼이 끝나면, 어, 신부 어머니, 그러니까 친정 어머니 밑에서 그 이제 이제는 어린 딸이었는데 앞으로는 한 가정의 어머니가 되는 수업을 받게 됩니다. 신부 수업을 받게 되는 것이죠. 신랑은 이제 아버지 밑에서 소년이었다가 이제 남자로 성장해서 자신의 아내를 데리고 함께 살, 살 집을 예비하게 돼요. 그 요한복음 십사 장 일 절에서 삼 절을 보면은 아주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는 재밌는 표현이 있어요. 뭐냐면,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가서 예, 아, 즉, 밖에서 갑자기 뭐 이상한 디스코 음악이 들리는데, 네, 엘에이에 살고 있으면은 뭐 이렇게 <laughs> 뭐 이런 일이 아주 흔한 일이 아닙니다. 제 방 앞에 이제 신호가 있다 보니까 뭐 음악을 크게 틀고 다니시는 분이 신호에 딱 잡히면 네, 가셨네요. 자, 어디까지 했죠? 어, 십사 장 이 절 한번 다시 읽어볼게요. 내 아버지 집에 거할 곳이 많도다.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일렀으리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러 가노니 가서 너희를 위하여 거처를 예비하면 내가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영접하여 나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가 예전에 이 요한복음 십사 장 말씀 딱 들으면은 예수님께서 아버지의 집에 가가지고 거기에 우리를 위해서 거처를 이렇게 준비해서 다시 우리를 데리러 와서 우리를 그 하늘나라에 있는 거처에서 살게 한다라는 이걸 보면서 약간 어 뭐 아파트 렌트 뭐 이 정도로 이렇게 생각을 했지만, 여러분, 이거는 결혼이에요. 예수님께서는 이 결혼 과정을 지금 제자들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지금 요한의 그 요한복음을 읽었던 그 당시 유대 문화에 아주 익숙한 사람들은 이 세 절을 딱딱딱 읽었을 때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게 바로 결혼이라는 거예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의 연합이라는 거죠. 여러분, 이걸 가지고 뭐 엘지비티큐 신학 뭐 이런 데에서는 어 이거 동성연애다, 이거 봐라 막 이렇게도 주장하기도 하지만 그 동, 여기서 말하는 건 <laughs> 동성연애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의 연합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구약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도 보면은 우리가 하나님의 신부로 이렇게 묘사가 되잖아요. 이와 같이 이렇게 묘사되고 있다라는 것이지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신랑 아버지가 이제 준비가 됐다, 내 아들이 이제 준비가 됐다 하면 이제 결혼식이 시작이 돼요. 결혼식은 주로 신랑의 집에서 예식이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밤에 결혼식이 시작이, 이게 진행이 돼요. 왜 밤에 결혼식을 할까라고 곰곰이 생각해 봤는데, 어, 그 당시 결혼식은 거의 막 일주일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사막이란 말이에요. 굉장히 더워요. 우리처럼 좀 뭐 에어컨이 있고 뭐 선풍기가 돌아가고 그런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술 마시고 먹고 놀고 해야 되는데 이 땡볕에서 얼마나 힘들겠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녁에 진행되지 않았을까 하는 저의 생각입니다. <laughs> 그리고 이제 신랑이 친구들과 신부 집으로 향해요. 막 북치고 노래 부르면서 신부를 데리러 갑니다. 얼마나 신나겠어요. 당연히 북치고 노래가 나오죠. 그래서 근데 이 과정이 뭐 빨리 도착할 수도 있고 이 과정이 늦어질 수도 있어요. 그리고 그러면 이제 신부는 집에서 자기 친구들, 그러니까 들러리들이랑 기다리면서 누구를 기다려요? 신랑의 신랑을 기다리면, 기다리면서 신랑이 왔을 때 신랑의 집으로 이제 같이 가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밤에 이루어진다고 했어요.
우리 같은 경우는 길거리에 이렇게 뭐죠, 이렇게 뭐 이렇게 불, 가로등도 있고 뭐 식당 간판에서 나오는 뭐 이렇게 불빛들도 있고 해서 그렇게 이렇게 많이 어둡지가 않아요. 하지만 고대 사회는 어땠을까요? 불이 없어요. 가로등이 어, 어디 있어요? 그러니까 깜깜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신부 옆에 있는 신부 친구들이, 즉 들러리들이 신랑의 집까지 신부와 신랑을 이렇게 인도하고 갈 무엇을 준비합니까? 등불을 준비합니다. 이거는 아주 명예로운 일이에요. 굉장히 명예로운 일입니다. 이게 바로 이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일 절 십삼 절에 나오는 이게 배경이 되지요. 자, 그리고 유대인들이 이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결혼과 이게 결혼식은 이렇게 거의 일주일 동안 잔치예요. 근데 중요한 게 이 집 입구에서 초대장이랑 신분을 확인하는 절차를 갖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초대장을 받은 손님이 다 닫으면, 다 오면 출입문을 닫고 잠가버, 잠가버려요. 더 이상 입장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 결혼식이 밤에 진행되었다고 했어요. 우리처럼 뭐 이렇게 씨씨티비가 있는 것도 아니고 이렇게 환하게 밝혀줄 등불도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이 밤을 틈타서 도둑이 들어와서 이 좋은 날 불미스러운 일이 생길까봐 문을 걸어 잠그고 잠, 아무도 못 들어오게 한 거죠. 그래서 마태복음 이십오 장 십 절 십이 절 보면은 이, 어, 뭐, 그 슬기로운 처녀와 뭐 이렇게 미련한 처녀 그 이야기죠. 비유죠. 십 절을 보면은 그들이 사러 간 사이에 그 등불을 준비하지 못한 처녀들이 기름을 사러 간 사이에 신랑이 오므로 준비하였던 자들은 함께 혼인잔치에 들어가고 뭐가 닫힌지라? 문이 닫힌지라. 그 후에 남은 처녀에 들어와서 주여 주여 우리에게 열어주소서 하니까 대답하여 이르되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내가 너희를 알지 못하노라 하였느니라. 자, 이 배경이 바로 그 그대 그 아니 말이 꼬였네요. <laughs> 이것이 바로 그 이 사전 이 백그라운드 지식이 있으면 이게 어떤 상황인지 분명히 이해가 되는 것이죠. 그리고 집주인은 되도록 많은 사람들을 잔치에 초대해요. 왜냐면 많이 오면 더 내가 더 이렇게 대단한 사람 같잖아요. 그래서 특히 유명인사나 랍비나 뭐 중요한 사람들을 초대했는데 뭐 요한복음에 보면은 그 가나안 혼인잔치에 예수님과 그 제자들도 혼례에 참여를 그 청함을 받았어요. 그렇다면 예수님도 그냥 뭐 이렇게 이미 그 당시에 뭔가 중요한 아니면은 뭐 위치가 있었다라는 거를 우리가 알 수 있고요. 또 결혼잔치는 주로 먹고 마시고 노래하고 춤추고 뭐 이런 시간들로 채워집니다. 그리고 주인은 음식과 포도주를 충분히 대접해야 돼요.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이 결혼식 때 포도주가 떨어지는 것은 유대 사회에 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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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욕을 먹을 일입니다. 여러분 그 유대 사회에서 예전에 말할 때 부자와 가난한 자의 일을 나눌 때 가난한 사람들은 그 하루에 세 끼 먹으면, 아니, 그러니까 하루에 세 끼 먹으면 부자라 그랬어요. 근데 <laughs> 일주일 동안 잔치 얼마나 부담입니까? 경제적으로 큰 부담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의례 사람들이 취하고 나서 싸구려 포도주를 이렇게 내놨다라는 거예요. 그게 흔하게 있었던 일입니다. 그리고 연회장이라는 사람이 상당히 중요한데 이 사람은 포도주가 떨어지지 않도록 적절하게 분배하고 조절하고 너무 취해서 <laughs> 강아지가 나오지 않도록 이렇게 통제하는, 여러분 술 마시면 사람이 뭐가 되지요? 네, 개가 됩니다. 그러니까 강아지들이 나오지 않도록 잘 통제하는 역할을 했었고 사회 잔치의 전반적인 분위기가 잘 흘러가도록 그 전체 사회를 담당했던 사람이 바로 연회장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로 말하면은 뭐 정확히 똑같진 않지만 결혼했을 때 결혼식 사회, 그 뭐 그다음에 레크레이션 진행하시는 뭐 그런 분들인 거죠. 자, 그래서 뭐 결혼식 모습을 이렇게 보여줬는데 이거는 이제 사실 뭐 고대 그림인데 고증이 잘못됐어요. 이거는 굉장히 서구식으로 식사를 하고 즐기고 있죠. 자, 이런 모습은 아니었습니다. 그리고 결혼잔치는 성경에서 주로 신약 성경에서 종말과 관련해서 자주 언급이 됩니다. 자, 오늘은 내용이 길어서 뭐 아주 길게 됐는데 어쨌든 오늘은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